아까 화요일 말했나? 무슨 말, 뭘 말해? 뭘 말함?
乾いた風と哀愁、カーブミラーで曲がって見えた世界は、カーテン越しに聞 いた
뭘 말해? <laughs> 아까 못 들음? 아까 못 들음? 뭘 못 들어? 화요일날 뭐 하냐니까? 너희 화요일에 뭐 하냐고.
ように見えた。
응응.
遠くの線に
너희 화요일에 뭐 하냐고. 다음 주 화요일에 뭐 하냐고요.
鳥は何も知らぬ
29일에 뭐 하냐고요.
乾いた喉にそ っとぬるい水を流し込んだ。
다음 주 쉬어? 그래? 다음 주 화요일이면 출근. <laughs> 너 출근해? 너 왜 출근해? 저녁해서 집에서 뒹굴거릴 건데요? 그러네, 월요일에. 쉬긴 쉬는데 바람 피는 날인데? 됐어. 됐어! 넌 화요일에 가서 바람이나 펴! 넌 화요일에 가서 바람이나 펴!
夜空に溶けたなら甘い甘い夢の向こう側へ。
<laughs> 바람의 나라 하러 간다는 거예요.
消した部屋で君は髪の感触だけを、君はいつだって少し寂しそうな顔をしていた。
<laughs> 아니, 개웃기네.
季節の終わりを知っているよ うで、どこで間違ったって自問自答ばかり振り返れば後恥の
<laughs> 옆집 벽 보신다고? <laughs> 아이. <laughs> 그거 알아, 얘들아? 그거 알아, 얘들아? 나 평소에 너희랑 얘기할 때는, 내가 쓸 수 있는 소리의 한 30, 20%? 20% 정도밖에 안 쓰는 거 알아? <laughs> 내가 평소 너희랑 대화할 때는 내 평소 목소리 크기의 한 20%만 쓰는 거 아세요? <laughs> 앞으로도 그렇게만 해주세요. <laughs> 바람하라 이렇게 받는 거구나. 배워갔나. <laughs> 그런 거 배우지 말라고. 뭐 배우지 말라고. 이모 성대 파워 안 걸림. 응? 그런 거 배우지 말라고. 평소에 말할 때 뭐 아이유 3단 고음 하세요? 됐어. 됐어. 너는 화요일에 뭐 할 건지 물어보지 마. 너 바람 피러 간다며. 너 바람 보러 가.
静かな
근데 어떡하냐, 배웠는데 쓸데가 없다, 야.
心の煙が影を揺らす。何も語らぬその瞳、夜が
됐어. 이거 방송하면 봐야 한다고?
誰も気づかぬ心の奥、静寂を破る一滴のシャンディ、隠された声を解き明かすまで。紅の口に潜む
방송인이 목소리 작으면 귀알 들어가야죠.
かけた陰謀
됐어. 너는 이제 안 믿어.
優しさだけない謎、その微笑みの意味
<laughs> 너는 이제 안 믿어. 안 믿을 거임. <laughs> 넌 안 믿을 거임.
照らされぬ答えを拾い集める日々の中だけが全
응? <laughs> 아, 진짜 농담이라고 왜 그러세요?
て選ぶ刃の道の香あなたに届くように。
<laughs> 왜 그러긴 왜 그래? <laughs> 아, 짜증. 아, 이런 걸로 짜증나는 나도 짜증나.
進むのが
<laughs> 이런 걸로 짜증나는 나도 짜증.
くてもいい、この命に意味がある
<laughs> 됐어. 나 이제 신경 안 쓸 거야.
映す景色、誰
됐어. 나 이제 신경 안 쓸 거야.
沈黙の奥で芽吹いた願い解き明かす
나밖에 없지, 찡긋? <laughs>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너희밖에 없다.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너밖에 없다. 두 분 연애하세요? <laughs> 아니, 난 모든 뿡뿡이들이랑 연애 중인데?
煙が空
이름 바꾸고 나서 어딜 가지 못해요? <laughs> 야, 아니, 근데 <laughs> 너는 내가 바꾼 게 아니라 너가 바꾼 거잖아. <laughs> 넌 너가 스스로 바꾼 거잖아? <laughs> 야, 난 저거는 나 좀 억울해. 저 내가 바꿔준 게 아니라 본인이 어느 날 갑자기 바꿔왔다니까? 그니까. 나 목줄 채우지도 않았는데 제가 스스로 찼어. 그니까 지금 홍수 나는데 제 목줄 잡혀가지고 대피도 못하고 있어. 그니까 지금 비 오는데 제 대피도 못하고 있다니까? 이게 순애라던가? <laughs> 좋은 거지 뭐. 그치 그치. 좋은 거지 좋은 거지. 나는 아무래도 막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사람보다는 일편단심인 사람이 좋은데? 장난치다 삐지고 달래주려고 어떻게든 뽀래뽀래 아버지 어머니 보는 것 같은데.
吐きそうになる
아버지 어머니? 순애 그거 어떻게 하는 거냐? 쉽지 않긴 해, 순애가 원래. 원래 순애가 쉽지 않긴 함.
土もなくてそんな日もね
그만 저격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안 놀릴게.
エレベーターの
근데 노예양당 양반도 자진해서 장기 근속 아님?
見たくない顔が映
저긴 아이디부터 존나 바람의 아들이네. 홈런 타자요. <laughs> 그니까 이미 방랑 중이야 저 사람. 저 사람 저번에는 저런 닉이 아니었는데, 저런 방랑 중인 닉이 아니었는데 어디 갔다 오더니 갑자기 방랑 중인 사람이 돼버렸어. 진짜 원래 정상 닉이었어. 근데 어디서 본 거임? 몰라? 근데 나도 방송 되게 많이 봐가지고 그냥 나도 방송 되게 많이 보거든요? 신입 방송 되게 이렇게 많이 본단 말이야. 응. 근데 치트키 있는 사람은 일단 바람 피는 사람이야. 치트키 있는데 바람 안 피는 사람 못 봤어.
涙が出そうに
<laughs> 맞아. 치트키 있는데 바람 안 피는 사람 못 봤어.
してるそれが
이모는 치즈에 관한 정보를 자기 방송 외에서도 존나 많이 수집한다.
なくなってた。
근데 약간
あのコンビニ
근데 많이 보이는 사람 보면은 약간 얘는 막 원래 이런 애구나. <laughs> 원래 그런 애구나 생각하는 거죠.
欲しいただ願う夜あなたは
근데 여기 방 이상하지. 이 정도 청자 방송 위주로 보려면 세네 개 알아놔야 돼요. 언제 없어질지 몰라서.
言葉じゃ
내가 그래서 치트키 퀵뷰 절대 과금 안 해. 퀵뷰가 뭐.
明日が怖い
난 어딜 가든 비슷한데. <laughs> 퀵뷰가 뭐임? 치즈게 아닌가? 아, 수. 아프리카. 아.
大丈夫って言えな
숫고. 저도 치트키는 없는데. 너도 여기저기 많이 다니잖아. <laughs> 너도 여기저기 많이 다니잖아.
生きて
그냥 이렇게 딱 봤을 때 그냥 보여. <laughs> 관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관상이 있어요. 관상이라기보단 닉네임 상이 있어. 어이, 그냥 말하는 거랑 향기 슥 이렇게 보면은 그냥 바로. <laughs> 전 대놓고 있는데 뭘 그니까 다 보인다고. 데스노트 아니야, 데스노트 없어. <laughs> 데스노트 없어. 데스노트 없어. 아니요, 저 오늘부터 데스노트가 아니고 머릿속에. 아니요? 저 이제부터 바람 피든지 안 피든지 신경 안 쓸 건데요? 바람 피든지 안 피든지 신경 안 쓸 건데요? <laughs> 그리고 나중에 편지 쓸 때 거기다가 욕 엄청 할 건데? <laughs> 나중에 편지 쓸 때 거기다가 욕 엄청 할 건데? <laughs> <laughs> 히히, 존나 니 카페야지. 난 유럽분이야. <laughs> 이러면서.
Never thought before you broke my heart.
요 빈다고 없었던 일이 되는 게 아니다 뭐. 프레임이 잘못 씌워졌어? 바람이랑 함 해볼까?
I feel this life burning on the ground, hanging up with me. 지금 여기 거울 때까지 어쩌면 다 잊어버렸을까. 함께한 우리 기억들이 너의 감정을 움직여 주었음에 시간은 아직 흘러가지 않고 지금 멈춰있는 듯한 느낌.
엎드려라.
내 손을 잡아 흐르는 비가 눈물이 되었음에 결국 내 속하게 더하기 아무도 울어줄 사람 따윈 어디에도
<laughs> 근데 방송하면서 느끼는 게 뭔지 알아? 방송하면서 느끼는 게 뭔지 알아? <laughs> 나 방송하면서 느끼는 게 뭔지 알아? 나 속 개좁음. <laughs> 나 속 개좁음. <laughs> 근데 그거 필수 요소라고? 아니, <laughs> 뭐라 해야 되지? 뭐라 해... 넓어서 나갈 사람 나가고 들어가려면 들어오던가 하는 사람이면 곤란. <laughs> 시장을 열었던 사람이 그러니까 좀 <laughs> 짜치네요.
아이, 개웃기네. 진짜로, 근데, 뭐라 해야 되지? 그게 방송하면 할수록 느껴져서 좀 짜증나. <laughs> 근데 그게 아니라, <laughs> 방송할수록 느껴져서 짜증. 진짜 뭐라 해야 되지? 처음에 방송 시작했을 때는요. 약간 취미생활이고 하고 하니까. <laughs> 아니, 취미생활 하고 하니까. <laughs> 그래서 약간 시청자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었거든. 근데 이제 좀 짜증나. 지금 총나무 랭킹도 1등인데 프레임 에바임. 돈맛을 알아버린 게. 아니? 그 뭐라 해야 되지? 그냥 짱남. 옛날에 그 한참 왔다가 나갔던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 딱 없어졌을 때 진짜 개속상한 거야. <laughs> 그 사람 대화 좀 많이 하다가 갑자기 딱 사라져가지고 개속상한 거임. 그래서 그때 이후로 그냥 약간 정 안 줄라 했거든요? <laughs> 정 안 줄라 했거든?
예전으로 돌아가 예전에 산다면 빈 우리 마음만 돌보자. 새벽을 컵에 담아 날이 차오르면 두 잔을 맞대보자. 너와 내가 결국엔 우리가 버려버렸네요. 한참 어린 밤 같던 우리 마음도 늙어버렸네요.
노래도 치마에. <laughs>
I help you bring the
안 울어.
잠시 기다렸던 마음은 참 빨라. 우린 또 떠밀려
안 울어.
싹 마른 추억을 태우는 용기는 왜 이렇게
안 울어. 찔이 아니야.
손끝 속에 살고 있네. 난 그게 참 슬퍼.
아니, 오늘 술 안 마셨는데 왜 이러지?
우리
오늘 아무것도 안 마셨는데?
만큼만 해서
<laughs> 이럴 때만 하지.
충분했겠네요.
아니야. 딱히 누구 때문이라는 건 아니고. 그냥 뭐라 해야 되지? <laughs> 되게 약간 되게 <laughs> 그래서 뭔가 어제 그 사람 방송 봤을 때 되게 울컥하더라고. <laughs> 뭔가 이해가 돼서? 그 사람이 치지직 떠난다고 했을 때. <laughs> 안 울어, 안 울어. <laughs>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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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타임 내려. 아니, 잠깐.
I know. Oh no. No. Creepers left and right, buzz like crazy. Everybody's trying to steal my lady. Spiders in the mirror and things can't be right. Back to the scene of a Friday night. To a blessed collision, still frozen time. Spill, drink is Cupid and the sound of her first time. And why did you argue? We're dreaming of those eyes, the best part of my life. And when we make love, babe, I wouldn't make a sound. The clock won't turn around. Ooh, you turn around, 1,000 little fires. And ooh, you circle, you spread it around for miles. Keep your belly up with your pace, slowing things down when I wanted to race, catching up again when you try to chase. Feels like we're playing in space. You always find a way to make up, right? Even when we start to fly, even when tensions run high, you gotta soften up your sleeves, girl. I'll never enough, babe. We're dreaming of those eyes, the best part of my life. 'Cause when we make love, babe,
<clears throat>
you don't make a sound. The clock won't turn around.
나 그냥 졸았나 봐.
Turn
나 그냥 졸았나 봐.
1,000 little fires. And no
아니, 나 F도 아닌데, 나 T인데. <laughs> 나 T인데.
spreading my never enough, babe.
나 T인데? <laughs>
We can never enough, babe.
<laughs> 지금만큼은 세상물도 하야해지 막 이러네.
Never enough, Can never enough, babe.
<laughs> 아니, 나 노래 안 듣고 있어. 지금 노래 슬퍼? 지금 나오는 노래 슬퍼? <laughs> 많이 슬퍼? <laughs> 산나비 하는 거 보면 안다고요? 아니, 근데 너희 앞에서 울 순 없잖아. 어? 너희 앞에서 그냥 질질 짤 순 없잖아. 그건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laughs> 그거는 <laughs> 내 마지막 자존심이야. <laughs> 3분할로 울어줘야 된다고? 근데 나 3분할 있다? <laughs> 이렇게 하면 3분할 있다? <laughs> 보는 건 나중에 뭐 일어서죠, 잠깐. <laughs> 3분할 필요해. 이렇게 일어서야 된다고. <laughs> 아, 개웃기네. <laughs> 그니까 레전드네 진짜 다들. <laughs> 그니까 시청자 안 봐줘. 내일 안 쉬어져 보통 돼가지고. 다 가? 다 가? <laughs> 뭐야, 뭐야, 뭐야.
<laughs> 근데 계속 올 순 없잖아요. 근데 계속 올 순 없잖아. 자존심 상해. <laughs> 이걸로 질질 짜는 게 자존심 상해. <laughs> 출근 같은 거 없는 모카 수사나 떨자고? <laughs> 진짜로, 진짜로 내가 인생 살면서 운 게 진짜 손에 꼽는데 내가 진짜로 내가 손에 꼽는데 내가 이걸로 질질 짜고 내가 이런 걸로 질질 짜고. <laughs> <laughs> 진짜, 진짜. 아, 어제 그 방송 괜히 봤어. 어제 <laughs> 그 방송 괜히 봤어. 어제 방송 괜히 봤어요. 그거 진짜 한 6시인가? 6시인가 7시까지 그거 봤어. <laughs> 6시인가 7시까지 그 방송 봤어요. 아이, 그럼요. <laughs> 그럼요. <laughs> 새벽 감성 지긴다고? <laughs> 진짜 새벽이어서 그런가 봐. 진짜 새벽이라 그런가 봐. 진짜, 진짜, 진짜 야라를 한다, 진짜. 하. 진짜 별 이상한. 그니까 짜증나게. 아니, 근데, 어? 진짜. 진짜 남친이랑 헤어졌을 때도 <laughs> 이렇게 안 잤다고요. <laughs> 남친이랑 헤어졌을 때도 이렇게 안 잤다고. <laughs> 진짜 짜증나게.
<laughs> 진짜 짜증나. 지금 남친 따위랑 비교하시는 거임? <laughs> 아. <laughs> 남친 따위. <laughs> 아, 짜증나. 아이. <clears throat> 아니, 저번에는 뭐, 술 마셨으니까 그러죠 쳐도 오늘은 술도 안 마셨는데. <laughs> 나 물건지가 얼굴도 나이도 모르는 우리를 <laughs> 그만, 그만, 그만 얘기. <laughs> 그만, 그만, 그만. <laughs> 노래 좀 바꿔줘? 노래가 슬퍼? <laughs> 노래가 슬퍼? <laughs> 나 안 듣고 있어서 몰랐어. 아, 폭삭 속았수다 노래 나오네.